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다 같이요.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사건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일이 언제 일어난 일인가 하면 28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일어난 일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여기서 말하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말씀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9장 26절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한 8일쯤 지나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사건이 일어났다 그 말이죠. 방금 읽은 말씀 26절에 보면 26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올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여러분 천사들과 함께 성도들과 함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실 때 그 모습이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영광 중에 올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난 뒤에 하신 말씀이 뭔가 하면, 너희 중에 몇 사람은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죽기 전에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된 이 내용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실 그날을 미리 보여주신 내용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것을 누가 보았는가 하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가 보았죠. 28절 29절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예수님께서 변화되는 그 모습을 12 제자가 다 본 것은 아니고 세 제자가 보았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도 특별히 이 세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이 이제 산에 예수님과 함께 올라가서 이 광경을 보게 되었죠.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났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용모가 변했다는 말의 의미가 뭐죠? 얼굴 모습이 변했다 그 말이에요. 용자는 얼굴 용자입니다. 얼굴 모습이 변했다 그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옷은 희어져 광채가 났다고 했습니다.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절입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얼굴이 해같이 빛이 나고 그리고 옷이 빛과 같이 하얘졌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마가복음 9장 3절에서는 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이 옷도 세상에서는 감히 참 찾을 수 없는 그런 빛나는 하얀색으로 변해 있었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공중으로 들림받은 성도들도 함께 오게 되는데 그 성도들이 입을 옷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여기 하늘의 군대들이 예수님과 함께 이제 지상으로 내려오는 장면인데 그들이 어떤 옷을 입고 있다 그랬습니까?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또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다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가 누굴까요? 예수님의 신부인 교회를 의미합니다. 교회는 곧 성도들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공중에서 입고 있다가 이제 주님과 함께 이 땅으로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모습이 어떨 것 같은가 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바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될 것을 미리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19장 8절 말씀에 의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제 입게 될 것인데 이 땅에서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여기 보니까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그 하얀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옷을 결국 천국에서 입을 터인데 이 땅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옳은 행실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옳은 행실을 하면서 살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이제 빛나고 하얀 이 세마포 옷을 우리가 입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뒤에 두 사람과 대화를 하고 계셨는데 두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하고 엘리야죠. 자, 본문 30절 다시 보겠습니다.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하고 계셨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이죠. 율법과 선지자, 이런 표현이 우리 신약 성경에 여러 번 나오는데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성경과 구약 시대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과 구약 시대를 대표하는 두 사람, 즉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하고 계셨는데 대화의 주제가 뭐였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31절을 보겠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별세라는 말은 세상을 떠나는 것을 의미하죠.
새번역 성경에서는 떠나가심 이런 말로 번역을 했고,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죽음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많고 많은 주제 중에서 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계셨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시기 전에 먼저 어떤 일이 있어야 하는 겁니까? 먼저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일이 있어야 하지요. 그래서 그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2장 23절부터 25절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예수님께서 이제 영광 얻으실 날이 곧 오긴 오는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먼저 한 알의 밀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 죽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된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으로 제자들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영광을 누리고 살기를 원한다면 먼저 죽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 말씀이죠. 누가복음 9장 24절에서는 예수님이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들은 다 살기를 원하죠. 근데 살려면 먼저 죽는 것을 경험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영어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면류관이 없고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다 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다 영광을 누리기를 원해요. 우리가 장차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영광 중에 살기를 원하지요. 고난받는 것 좋아하지 않습니다. 죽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광 가운데 살기 원한다면 이 땅에서는 고난도 당해야 하고, 그리고 결국 죽음의 관문을 거쳐서 천국에 가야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광 중에 살게 된다 하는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는 이 땅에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지구 어느 곳에서는 핍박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이슬람권 나라에서는 지금도 핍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북한도 그런 나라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 땅에서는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참 힘들고 고달픈 일일 수 있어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신앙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나라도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정말 주님과 함께 영광 중에 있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는 고난이 찾아오면 기꺼이 고난도 당해야 하는 것이고, 또 어떤 경우에는 죽음도 불사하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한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는 고난이 있지만 우리가 누릴 그 영광에 비하면 그 고난은 또한 아무것도 아닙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은 정말 무섭습니다. 힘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영광에 비하면 그 고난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기꺼이 고난당하는 삶을 살았고 예수님의 다른 모든 제자도 기꺼이 고난과 순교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세 제자가 졸다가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보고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자, 32절 33절 보겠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베드로가 기도하다 말고 잠에 빠졌어요. 졸다가 눈을 떠보니 예수님께서 정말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도 있었고 엘리야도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정신이 번쩍 들면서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지을 테니 우리 여기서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을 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8일 전쯤에 제자들에게 어떤 말을 했는가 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보다는 이 산 위에서 영광스러운 가운데 지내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시 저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계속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뜻으로 이제 이런 말을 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베드로의 이 마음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죠?
고난 받는 것보다 영광 중에 사는 것이 훨씬 좋지요. 그래서 베드로가 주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서 계속 살고 싶습니다. 그런 말을 한 것이죠. 사람은 다 고난 당하는 거 싫어합니다. 고난이 사실 무섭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려면 반드시 고난을 통과해야 한다. 죽음을 통과해야 한다 하는 거 우리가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영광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고난 당하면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뭐라 그랬죠? 디모데후서 1장 8절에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복음 전하지 않으면 고난 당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 주님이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기꺼이 복음 전하면서 고난 당하는 것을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의미 없는 말을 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35절 36절 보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성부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무슨 말씀을 하셨어요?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겠어요? 예수님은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보게 되면 이 제자들의 믿음이 흔들릴 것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살다 보면 우리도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고난이 다가올 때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기초부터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뭔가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택한 아들이고 메시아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 사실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앞으로 당할 그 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너희가 제대로 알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는 말을 너희가 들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제자들은 이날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36절 하반절입니다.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그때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했다 한 것을 보니까 나중에는 말했다 이 말이죠. 그때는 왜 아무 말도 안 했을까요? 정말 놀라운 광경을 보았는데 왜 그들은 입을 다물고 살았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그들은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가복음 9장 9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이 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언제까지 말하지 말라 그랬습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너희가 오늘 본 것을 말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참 이상하시네요. 이 놀라운 광경을 봤으면 말을 하게 해야지 왜 못 보게 하셨습니까? 말을 해도 사람들이 못 알아먹을 것이고 믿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에 말하지 말라, 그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면 그때는 이제 사람들이 아, 그게 그 말이었구나. 너희들이 한 그 말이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을 보니 너희들이 한 말이 사실인 것을 알겠다. 다른 제자들이 믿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일단 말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한 것이죠. 이날 이 세 제자가 본 것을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 우리도 보게 될 것입니다. 언제 보게 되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몸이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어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날 우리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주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시는 그날 보게 되겠죠. 둘 중에 어느 것이 먼저 올지는 몰라요. 예수님의 재림이 먼저 있을지, 우리가 죽어서 주님 앞에 서는 것이 먼저 올지, 어느 것이 먼저 올지는 알 수 없지만 그날 우리도 분명히 예수님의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기다려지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는 고난도 많고 괴로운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러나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은 이 세상의 모든 고생, 근심, 슬픔 다 끝나는 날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 주님과 함께 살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50절부터 54절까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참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도 언젠가는 이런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참 괴로운 일도 많고 병으로 고통당하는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아니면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우리는 모든 짐 다 벗고 주님 앞에 홀가분한 몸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날을 소망하면서 그날 바라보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복음 전하는 겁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 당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